다항식의 나눗셈 세 가지 방법이 있어. 근데 이게 수의 나눗셈이랑 되게 비슷하거든. 자, 직접 나누는 거는 예를 들어서 11 나누기 3을 한다고 해보자. 그러면 11 나누기 3은 3, 3, 9 해서 2. 그래서 몫이 3이고 나머지가 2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항등식, 검산식이라고 불리는 거 우리 초등학교 때 했었잖아. 그래서 요 11은 3 곱하기 3 그러면은 9잖아. 9에다가 2를 더해야 이제 11이 되지. 요렇게 검산했었었거든. 그래서 그거를 식을 나눌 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자, 요 1번 문제를 직접 나눗셈으로 풀어보고 항등식으로도 한번 해보고 또 조립제법이라는 거는 요 1차식으로 나눌 때만 몫과 나머지 구할 수 있는 조금 계수를 이용한 빠른 방법이거든. 자, 그래서 요 1번 문제를 세 가지 방법으로 다 한번 풀어볼게. 자, 일단 직접 나눗셈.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그런데 혹시 얘가 3차, 2차, 1차 상수항 내림차순으로 정리했는데 만약에 이런 2차항이 없어. 그러면 0x제곱 그래도 써놔야 돼. 그 자리는. 나누기 x 플러스 1. 자, 그러면 얘가 여기에 몇 개 들어갈까? 요 최고차를 일단 맞추는 거야. 그러면 x에다가 뭐를 곱해야 2x 세제곱이 되지? 2x제곱을 곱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해서 내려가고 이렇게 곱해서 내려갈게. 그럼 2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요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수의 나눗셈에서 여기서 여기 빼서 2가 됐듯이 식의 나눗셈에서도 위에서 아래를 빼서 빼보면 여기서 여기 빼면 0이고 여기서 빼기 2x제곱이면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뒤에는 그대로 내려와. 플러스 3x 플러스 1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가 여기에 몇 번 들어가? 마이너스 x 하면은 요렇게 들어가겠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요렇게 곱해서 내려오면 마이너스 x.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또 빼면 이거 빼기 이거니까 요거 빼기 요거는 4x 플러스 1. 아, 요렇게 되지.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 안에 한 번 더 들어갈까? 어, 4개가 한 번 더 들어가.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1차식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1차식이 될 수 없다는 거. 제가 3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3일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3보다 항상 작은 수가 나머지가 되듯이 1차식으로 나눴으면 1차보다 작은 상수항이 나머지로 나와야 돼. 자, 그래서 만약에 2차식으로 나눴으면 나머지는 1차식 이하, 1차 이하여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럼 4개가 더 곱해져서 내려오고 곱해져서 내려오면 4x 플러스 4가 돼. 그래서 나머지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자, 그리고 또 학생들이 물어보는 게 나머지가 어떻게 음수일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데 수의 나눗셈에서는 나머지가 음수일 수 없지만 식의 나눗셈에서는 이 나누는 차수보다 나머지의 차수가 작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얘는 1차고 얘는 상수항이니까 괜찮아, 나머지가. 자, 그래서 몫은, 자, 요거 답을 써보면 몫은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다. 요렇게 구할 수가 있지. 그러면 조립제법으로 이제 하는 방법도 있다고 했는데 우리 요 나눗셈 하는 패턴을 보면 자, 봐봐. 3차, 2차, 1차 상수항 요 자리만 맞춰줬다면 계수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나? 그치? 그래서 이걸 곱해서 내려가고 곱해서 내려가고 위에서 아래를 빼고 또 곱하고 곱하고 위에서 아래 빼고 요런 형태니까 우리 계수만으로 나눗셈을 해보자. 근데 그걸 어떻게 쓰냐면 자, 3차의 계수. 자, 여기 3차의 계수 2 플러스 1 플러스 3 플러스 1 요렇게만 쓰겠다는 거야. 2, 2, 1, 3, 1. 마찬가지로 여기에 1차 항이 없어. 그러면 여기는 0이라고 두고 그 자리는 채워놔야 돼. 그리고 나누기 이런 식으로 한대. 자, 나누기 여기다가 뭐를 쓰냐면 요 1차식을 0으로 하는 x값을 써. 1차식을 0으로 하는 x값. 그럼 여기서는 뭐를 써야겠어? 마이너스 1을 써야겠지. 자, 그렇게 하는 방법이래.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익혀서 쓰기만 하면 돼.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는 일단 그대로 내려와. 그리고 곱해서 올라가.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지. 그리고 더해서 내려와. 그럼 마이너스 1이지. 그리고 요거 요거 곱해서 올라가. 그럼 1이지.
그리고 더해서 내려와. 더해서 내려와. 그리고 곱해서 올라가. 그럼 마이너스 4야. 그리고 마지막 더해서 내려와. 그러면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될 거야. 어, 진짜 맞나 볼게. 몫이 2x제곱, 여기서 순서대로 상수항, 1차항, 2차항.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1x 플러스 4. 헉, 맞네. 그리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 우와, 맞네. 자, 글은 너무너무 간단하지. 자리 차지도 많이 하고 막 되게 지저분해 보이는데 1차식으로 나눌 때 요런 조립제법이라는 방법을 쓰니까 훨씬 더 간단하게 또 빨리 쉽게 풀어낼 수 있지. 근데 단 몇 가지 조건이 있어. 이렇게 2차식으로 나눌 때는 못 써. 그리고 이렇게 1차식으로 나눌 때는 쓸 수 있는데 요거는 조금 주의해야 되겠다. 음, 요거는 이따가 설명을 할게. 아니, 지금 설명을 그럼 같이 해볼까? 조립제법을 하니까. 선생님, 그러면요. 나 요거 1차식으로 나누는 거니까, 이렇게 직접 나누, 그리고 직접 나눗셈 이거 거의 쓰지 않아. 어, 그러니까 나는 요거를 주로 쓰거든? 근데 이제 학년 올라가면 그냥 요거로 다 해결이 될 거야. 근데 지금은 요렇게 하기가 어려워서 이제 1번은 너무 쉽잖아. 1번을 자꾸 해서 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요걸로 계속 하는 연습을 키우도록 하자. 연습을 해서 이제 요렇게 자연스럽게 빨리빨리 할 수 있도록. 일단 선생님, 근데 나는 요 1차식으로 나누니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3차, 2차, 1차 상수항. 빈 차수는 없네. 그리고 나누기 선생님이 요 1차식을 0으로 하는 x값을 여기다 적으라고 했으니까 그래, 여기다 2분의 3을 적었어. 자, 그리고 첫 번째 거는 그대로 내려오고 뭐 더할 게 없으니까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요렇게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자, 얘랑 얘랑 곱해서 다시 올라가면 요렇게 되고 나머지가 2 이렇게 되네. 그러면 몫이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고 나머지가 플러스 2라는 건데 알고 보면 나머지는 맞는데 몫이 이게 아니거든. 자, 왜 그러냐면 문제를 내볼게. 또 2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4를 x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나눠볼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1차식으로 나누는 거니까 1차식으로 나누는 거니까 이 3차, 2차, 1차 상수항 나누기 요 1차식을 0으로 만든 x값 하면은 2분의 3이 여기 또 들어가. 어? 뭐야, 뭐야, 뭐야. 얘 똑같잖아, 지금. 똑같잖아. 그러면 얘를 얘로 나눈 몫도 똑같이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되고 나머지가 2가 될 텐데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아? 어? 얘를 얘로 나눈 거랑 분명히 얘를 얘로 나누는 거랑 얘를 얘로 나누는 건 다른데, 즉 이 좌변은 다른데 좌변은 다른 식인데 우변이 같은 식이라는 게, 아, 등식이 아니라서 좌변 우변 할 수 없고 얘랑 얘랑 같은데 얘랑 얘랑이 같다고가 할 수 없잖아. 근데 지금 얘가 같아져 버렸단 말이야. 어, 그래서 얘는 사실 조립제법 할 때 몇 가지 제한 조건이 뭐냐면 1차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2차식을 나눌 때는 쓸 수 없고 그리고 1차식의 1차 항의 계수가 1일 때 몫과 나머지를 정확하게 구할 수 있어. 아, 선생님 진작 말해주지. 그러면 이거는 어차피 계수가 1이 아니니까 조립제법 못 쓰는 거였네요. 근데 조립제법을 썼을 때 몫과 나머지가 정확하지 않다는 거지 이거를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유추할 수는 있거든. 그렇다고 막 이렇게 직접 나눌 필요 없이. 그러면 또 왜 그러냐면 자, 항등식으로 해볼게. 검산식. 그러면 요거를 얘를 검산식으로 해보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4를 요런 1차식으로 나누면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2다. 이렇게 검산식으로 풀어낼 수 있지. 우리 수의 나눗셈도 검산식으로 12을 3으로 나누면 몫이 3이고 나머지가 2다를 이렇게 등식으로 만들어냈잖아. 마찬가지로 얘를 얘로 나누면 몫이 얘고 나머지가 2다. 이렇게 쓸 수 있지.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식도 검산식으로 한번 불러올게, 내가. 자, 그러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7, 여기 x를 빼먹네, 여기서는. 7x 마이너스 4는 지금 요거 검산식으로 하고 있었던 거야.
2x-3 그리고 몫과 나머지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좌변은 똑같으니까 우변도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 좌변이 똑같으니까 우변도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2x제곱 마이너스 어쩌고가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야. 봐봐. 이렇게 전개하면 2x 세제곱, 2x 세제곱 됐지. 근데 여기가 2x제곱 이렇게 되면 얘는 4x 세제곱이 돼버리잖아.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위의 식에서 어, 얘를 2를 앞으로 꺼내. 그러면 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잖아. 그리고 얘는 그대로 1차식을 적어줘. x 마이너스 2분의 3. 그리고 얘 상수항도 그대로 적어줘. 아, 그리고 이번에는 요 2를 여기다가 곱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 곱하면 얘가 딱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이 뒤에 거를 여기다 쓰면 되겠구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2 요렇게. 아, 그러니까 잠깐만. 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요 몫과 나머지는 얘가 1차식이었을 때 x-2분의 3일 때의 몫과 나머지인 거잖아. 어? 그러니까 얘 했을 때 몫과 나머지인 거잖아. 근데 나는 요 1차식보다 2배인 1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몫은 2분의 1배가 돼야 되겠지. 그래야 등식이 성립할 거잖아. 자, 다시 요렇게 지워주고 원래 조립제법에서 나온 몫과 나머지는 어, x에다 2분의 3을 넣어서 0이 되는 1차식이었으니까 요런 1차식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1차식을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인데 나는 이런 1차식을 나눴어. 그러면 여기서 곱하기 2가 된 거잖아. 그러면 얘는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 지금 등식이 성립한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지금 요게 아니라 여기서 나온 몫에다가 2분의 1을 곱한, 즉 2로 나눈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얘가 진짜 몫이고 나머지가 플러스 2라는 거. 자, 그거 조심해야 돼. 다시, 직접 나눌 때 조심할 게 뭐라고? 차수가 항상 낮은 차수여야 된다고. 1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상수항, 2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1차 이하, 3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2차 이하. 이렇게 직접 나눌 셈 할 때는 그거 조심해야 되고, 자, 그리고 조립제법 할 때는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요 1차 항의 계수가 1일 때의 몫과 나머지가 정확하게 나오고 1차항의 계수가 a야. 아, ax 플러스 b 요런 1차식으로 나눴어. 그러면 요렇게 나온 몫에다가 a분의 1을 곱해야 몫이 되는 거야. 아, 몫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 자, 근데 이제 조립제법 설명하면서 항등식도 얼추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 나머지 문제는 항등식을 이용해서 검산식으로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 자, 2번 문제. 2번 문제도 사실은 직접 나눗셈을 해보면 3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를 자, 보자. 상수항만 비어있고 4, 3, 2, 1차. 그 내림차순 정리 잘 돼 있지. 그리고 얘 나누기 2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직접 나눗셈 난 거의 하기 싫어. 이게 너무 자리차지 많이 하잖아. 지금 여기 몇 개 들어가? 어, 여기서 뭐를 곱해야 3x 4제곱이 될까? 3x 지금 내가 문제를 잘못 썼어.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이거 분수, 그 계수가 분수가 나와서 문제를 다시 보니까 다행히 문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돼. 어, 그러면 자, 여기 이렇게 문제를 바꿨어. 한번 해보자. 여기서 뭐를 곱해야 얘가 될까? 3x제곱을 곱해야 되겠지. 그럼 3x 4제곱 플러스 요렇게 곱해서 내려가면 6x 세제곱 곱해서 내려가면 마이너스 3x제곱 위에서 아래를 빼면 마이너스 2x 세제곱 여기에서 빼기 요거를 해. 그럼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내려와. 자, 그러면 2차인데 나머지가 3차. 안 되잖아. 그래서 또 나눠. 뭐로 나눠? 마이너스 2x. 그러면 곱해서 자꾸 내려갈게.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4x 제곱 플러스 2x. 위에서 아래를 빼. 5x제곱 플러스 6x. 됐지? 그러면 이제 끝인가? 안 된다고. 2차인데 나머지가 2차 안 된다고. 얘보다 차수 낮은 1차 이하여야 된다고. 그러면 플러스 5. 5x제곱 플러스 10x 마이너스 5. 위에서 아래를 빼. 그럼 마이너스 4x. 여기가 플러스 0인 거야. 0에서 마이너스 5를 빼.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몫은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요렇게 되네.
자, 근데 아, 너무 싫어. 일을 이렇게 안 할 거야, 앞으로. 자, 요거를 검산식으로 할게. 일단은 조립제법은 못 써. 얘가 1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자, 검산식으로 하면 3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를 이런 2차식으로 나누면 몫이 뭐고 나머지가 뭐다 이런 구조잖아. 근데 얘가 항등식이란 말이야. 항등식. 그러니까 여기 차수를 맞춰주는 거야. 3x 4제곱이 나오려면 여기 몇 차여야 될까? 2차 곱하기 2차여야겠지. 근데 2차항의 계수가 3이어야 이렇게 곱해서 얘가 나올 거잖아. 자, 그래서 얘가 3x제곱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오케이. 얘는 만들어졌어. 그 다음에 여기. 그러니까 높은 차수부터 완성을 해가는 거야. 얘가 되려면 요거랑 1차랑 1차랑 2차랑 곱해서 플러스 4가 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은 요렇게 곱하면 6이잖아. 6에다가 빼기 2를 해야 플러스 4가 나올 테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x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오케이, 얘까지 만들어졌어. 그 다음에 얘를 맞춰주자. 2차는 얘랑 상수항이랑 그리고 2차랑 2차랑 곱해서 만들어지겠지. 근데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2인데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란 말이야. 자, 그 다음에 플러스 2를 해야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럼 여기가 플러스, 잠깐만, 2차인데 요렇게 2차, 2차, 아이고, 아이고, 다시 미안. 2차가 여기서 마이너스 2잖아. 2차가 얘랑 상수항이랑 곱하고 1차, 1차 곱하고 요렇게도 곱해야 2차가 나오네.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이야. 즉 마이너스 7에다가 뭐를 더해야 돼? 5를 더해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 상수항이 5여야 된다는 거야. 그럼 오케이, 여기까지 만들어졌어. 그 다음에 1차를 완성해보자. 이거 다 완성이 됐잖아. 그러면 1차를 확인을 해보면 얘는 8이고 요렇게는 10에다가 요렇게는 플러스 2니까 12란 말이야. 12. 그러니까 1차가 안 맞지? 그럼 뭐 해야 돼? 빼기 4를 해야 되지. 거기 나머지에다가 맞춰주는 거야. 마이너스 4x 이렇게. 자, 그럼 오케이. 여기까지 만들어졌어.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이 0이야. 근데 여기 상수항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5고 여기 상수항 뭐여야 돼? 플러스 5여야 상수항 0이 되잖아. 플러스 5. 그래서 이렇게 하면 몫과 나머지를 그냥 빨리 구해. 근데 이렇게 보면 막 더 어려워 보이는데 이렇게 계수를 맞춰주는 연습을 지금은 이게 조금 익숙하지 않아도 이 연습을 해서 이거를 익숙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3번 같은 문제를 풀 때는 아, 선생님, 나 그래도 못하겠는데? 나 무조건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게 만능이잖아요. 뭐 1차식으로 나누든 뭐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선생님이 이런 문제를 내버리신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못 풀잖아. 이건 직접 나눗셈으로 못 풀잖아. 자, 이거 2차 이거 나누기 다항식 A. <gasps> 급하. 얘로 나눴을 때 몫을 알려주고 나머지도 알려줬어. 어? 이걸 어떻게 거꾸로 해나갈 거야. 그러니까 얘를 어쨌든 할 수밖에 없어. 얘를 익혀야 돼. 그럼 3번 문제는 지금 이 항등식으로밖에 못 푸니까 3번 문제를 풀어볼게. 얘를, 얘를 자, 다항식 A로 나누면 몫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5다 이거잖아. 자, 그러면 나는 일단은 얘를 넘겨. 그러니까 안 넘겨도 사실 상관없는데 넘기면 조금 더 이제 보기가 편해서 아, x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마이너스 11x 마이너스 5 넘기면 플러스 5가 될 테니까 30은 다항식 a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사실 얘 나누기 얘 해도 나오기는 해. 얘 나누기 얘 하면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0일 거야. 왜냐하면 얘는 얘 곱하기 얘로 딱 나누어 떨어지니까. 어, 그런데 우리 요거 차수를 이제 요 식을 한번 완성을 해볼게. 얘는 일단 몇 차일까? 2차랑 몇 차랑 곱해야 3차가 돼? 1차겠지. 근데 그 1차의 계수가 얼마일까? 1이겠지. 그래야 1x 세제곱이 나올 테니까. 그럼 x까지는 완성이 됐단 말이야. 그리고 나머지 하지 말고 딱 상수항. 응, 얘랑 상수항이랑 곱해서 플러스 30이 나와야 되면 얘는 마이너스 6이면 되지. 훨씬 빠르잖아, 훨씬. 어, 그렇지 않아? 얘 나누기 얘를 하고 또 뭐 그런 것보다. 그래서 이렇게 나누면 그럼 그 다항식 a는 x-6이라는 1차식이었다. 자, 그럼 개념 플러스 유형 몇 페이지지? 어, 23쪽까지 다 풀어오자.